Seo Ye Ji, 배우로서의 고충 털어놓다. 데이트 루머도 해명. 배우 서예지가 드디어 입을 열었다. 그녀는 오늘 밤 여덟 시 오십 분에 방송되는 TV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 출연한다. 이 방송에서 서예지는 배우로서 겪은 힘든 일, 일들을 솔직하게 이야기한다. 그리고 그녀를 둘러싼 데이트 루머도 정리한다. 팬들은 이 방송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서예지는 강원도 원주로 향했다. 원주는 그녀에게 특별한 곳이다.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 촬영지이기 때문이다. 그녀는 원주에 도착하자마자 미소를 지었다. 여기에 오니까 옛날 생각이 나요. 정말 기뻤던 기억이 많아요. 라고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따뜻함이 묻어났다. 서예지는 이천십삼 년 시트콤 감자별로 데뷔했다. 그 후 구해줘, 무법 변호사 같은 드라마로 이름을 알렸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그녀는 어둡고 상처받은 캐릭터를 많이 연기했다. 사람들은 그녀의 실제 성격도 그렇다고 오해하기 시작했다. 이 오해는 그녀에게 큰 부담이 됐다. 방송에서 허영만이 물었다. 연기하면서 힘든 점이 있었나요? 서예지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대중의 시선을 견뎌야 했어요. 그게 정말 힘들었죠. 그녀는 말을 이었다. 제가 조용히 있을 때 오해가 생겼어요. 그때 스트레스가 엄청났어요. 그녀의 눈빛에는 아픔이 스쳐갔다. 이천이십일 년 서예지는 큰 논란에 휩싸였다. 전 남자친구 김정현을 조종했다는 의혹이 터졌다. 학력 위조와 학교 폭력 혐의도 제기됐다. 그녀는 활동을 멈췄다. 이천이십이 년 드라마 입으로 돌아왔지만 반응은 미지근했다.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은 여전했다. 최근에는 또 다른 루머가 퍼졌다. 서예지가 배우 김수현과 그의 사촌 이로베를 동시에 만났다는 소문이었다. 그녀는 이 소문에 대해 분명히 말했다. 이제 이런 루머가 멈췄으면 좋겠어요. 저는 김수현 씨나 그의 형과 아무 관계도 없어요. 그녀는 한숨을 내쉬며 덧붙였다. 왜 이런 걸 해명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좀 답답하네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 서예지는 이번 방송에서 진심을 털어놓았다. 그녀를 둘러싼 오해와 루머에 대해 이야기할 기회였다. 그녀는 카메라 앞에서 조심스럽게 웃었다.
사람들이 저를 다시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냥 사람인데. 그녀의 말은 공허하게 들렸다. 원주에서의 촬영은 따뜻한 분위기였다. 서예지는 허영만과 함께 맛집을 찾았다. 그녀는 백반을 먹으며 미소를 지었다. 이런 평범한 순간이 좋아요 라고 말했다. 그녀의 얼굴에는 잠깐이나마 편안함이 스쳤다. 하지만 그 뒤에는 복잡한 감정이 숨어 있었다. 서예지의 영이 인생은 쉽지 않았다. 그녀는 데뷔 후 꾸준히 노력했다. 하지만 논란과 오해가 그녀를 따라다녔다. 사람들은 그녀의 연기를 사랑했지만 그녀라는 사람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녀는 그 사이에서 외로웠다. 이번 방송은 그녀에게 전환점일지도 모른다. 팬들은 그녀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서예지가 이렇게 힘들었구나 라는 반응이 많았다. 그녀를 응원하는 목소리도 커졌다. 서예지는 방송 끝에 말했다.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줄게요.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단했다. 그녀는 다시 일어설 준비를 하고 있었다. 여러분, 서예지의 이야기가 어땠나요? 힘들었던 그녀의 진심이 느껴졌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